역대급 일 위라고 뽑을 수 있을 정도의 어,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대박이야. 진짜 너무 예쁘다. 완전 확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는 지금 남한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인 계방산에 와 있어요. 여기 완전 겨울왕국 같고 너무 멋진 산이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그럼 같이 산행하러 가실까요?
계방산은 강원도 평창에 있는 산으로 해발 천오백칠십칠 미터의 높은 산이긴 하지만 천팔십구 미터의 운두령까지는 차로 오를 수가 있어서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코스는 아니에요. 하지만 높은 지대에서 산행을 시작하는 만큼 대중교통으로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판단돼서 이번에는 자차를 이용했습니다. 목적지는 운두령으로 이렇게 산길을 따라서 꾸불꾸불 올라갑니다. 주차 자리가 없어서 주변에 차를 세우고 올라갔어요. 요즘 산행할 때 크록스를 필수로 챙기고 있어요.
저희는 운두령 정상에서 산행을 시작할 거예요. 여기는 해발이 꽤나 높은 곳에서 등산을 시작해서 등산이 그렇게 힘든 코스는 아니라고 해요. 그럼 함께 가볼까요?
국립공원에 소속된 만큼 가는 길이 명확하고 바로 앞에서 이렇게 등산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현위치인 운두령에서 물풀의 나무군락, 쉼터, 전망대를 거쳐서 계방산 정상에 올랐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오를 거예요.
와, 너무 멋있다. 와, 여기 시작부터 높은 고지에서 시작하니까 저기 운해가 대박이에요. 계방산은 계수나무 향기가 많이 나는 산이라는 뜻을 가진 산이에요. 이 산은 이름처럼 희귀 수목들이 굉장히 많아서 생태계 보호 지역으로 지정된 것에 의미를 두고 이천십일 년 일월에 오대산 국립공원으로 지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첫 번째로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덕유산, 그리고 이렇게 계방산이 다섯 번째 높은 산입니다. 이름은 좀 생소하지만 설산으로 굉장히 유명한 산이에요. 바로 옆에 풍력 발전소가 있어서 이렇게 또 하나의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길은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약간 진흙이 많고 좀 미끄러울 수 있어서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저는 덕유산 설산을 너무 보고 싶은데 한 번도 못 가봐서 덕유산을 가려고 했다가 덕유산보다 오대산이 지금 눈이 많이 쌓였다고 해서 오대산으로 변경을 했거든요. 근데 <laughs> 반전으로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지금 폭설로 통제가 돼 있어서 오대산 국립공원에 소속되어 있자 그 바로 옆에 있는 산인 계방산으로 왔습니다. 좀 날이 좋아서 눈이 많이 녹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얗게 설경이 너무 아름답고요. 정상에 올라갈수록 더 상고대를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좀 기대를 하고 올라가는 중이에요. 진짜 사진에 너무 안 담기는데 지금 거의 뭐 꿈속에 있는 기분이에요. 너무 아름다워요. 와, 어떻게 운해, 저 이 정도로 뭐 풍성한 운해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 제가 소백산 영상에서 겨울 장비에 필요한 것을 말하면서 아이젠을 언제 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을 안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보통 눈이 조금이라도 있어도 이 정도만 있어도 껴요. 왜냐면 저는 잘 미끄러지는 상, 잘 미끄러지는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아이젠은 피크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그냥 이런 데서 신어도 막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거든요. 그리고 진흙에서 신었을 때도 오히려 안 미끄러진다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제 아이젠을 신고 올라가 보려고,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눈사람 안녕.
여기 길은 정말 잘 돼 있어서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초록초록한 잎사귀들을 보니 기분이 묘했어요. 제 이름도 흰백, 소나무송, 빛나리. 흰 겨울에도 빛을 내는 소나무처럼 힘든 상황에서도 빛을 내라는 뜻인데 이걸 보니 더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와, 눈이 이만큼 엄청 쌓였어요. 무릎까지 와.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산에는 사계절이 있다는 말을 진짜 자꾸 생각해요. 지금 올라오는데 일월 중순인데 너무 더워서 이렇게 얇은 바람막이랑 반팔티를 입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약 오십 분 정도 산행을 하니 쉼터에 도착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전망대까지는 매우 어려운 구간이라고 합니다.
지금 중간 지점을 조금 지-, 지나니까 어려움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구간이 있어서 좀 경사가 있는 편이에요. 근데 경사가 있어도 막 그렇게 힘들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일반 산의 오르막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날씨가 오늘 되게 좋거든요. 약간 영상을 웃도는 기운이라서 눈이 다 녹아서 눈이 약간 샤베트처럼 약간 녹아버려서 좀 미끄러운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아이젠이 진짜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전망대를 지나 약 삼십 분 정도 더 산행을 하니 드디어 상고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산행을 열 시에 시작해서 열한 시 반쯤 이곳에 도착하니 막 녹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탕표? 팡, 팡팡? 뭘까? 포시즌! 오, 포시즌. 와, 진짜 너무 예쁜데? <gasps> 와.
고도가 높아질수록 상고대들이 진해져서 정말 눈꽃 터널처럼 너무 아름다웠어요.
계방산은 아무래도 높은 산이다 보니까 이 상고대가 삼월까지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월, 삼월까지 이 상고대가 있으니까 이런 아름다운 눈꽃 세상을 보기 위해서 계방산 방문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럼 계속 올라볼까요? 겨울 산행을 여러 번 다녔는데 제가 상고대 운은 진짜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피어있는 걸 보니까 진짜 너무 아름답고 너무 신기해요. 꿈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예술이다.
여러분, 이거 보니까 진짜 산에 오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산에 안, 보, 안 오면 절대 볼 수 없지. 와, 눈이 진짜 엄청. 와, 진짜 역대급입니다.
정상을 앞두니 사방이 탁 트여서 북쪽으로는 설악산과 정봉산, 동쪽으로는 오대산과 대관령, 서쪽 방향으로는 청태산과 태기산의 산경이 쫙 조명됐어요. 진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쉼터에서 전망대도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오늘 등산 간식은 대추예요. 근데 통대추 클라스라는 거를 제가 처음 먹어봤는데 대추를 이렇게 통째로 동결건조해서 엄청 과자처럼 바삭하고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 이 대추는 건강에도 좋고 저 원래 그냥 대추는 못 먹는데 이거 진짜 과자처럼 먹기 좋아서 챙겨왔어요. 온도에 따라서 녹거나 얼거나 하지 않는 식감이라서 얘가 산에 등산 간식으로 가져오기 좋은 것 같아요. 이 레드 청귤차를 먹을 거예요. 어, 그냥 다 녹아버렸다. <laughs> 어떡하지? 헐, 핑크 컵에 핑크 차가 엄청 이쁘게 우러나고 있어. 넣, 넣자마자 바로 우러나네. 음. 아, 진짜 추울 때 먹는 따뜻한 거 너무 좋다.
약 삼십 분 정도 다과 타임을 갖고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태백산 영상 소개할 때 유일사 코스가 진짜 가성비 좋은 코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이 계방산 코스가 대박인 것 같아요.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산행을 했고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아서 거의 정상에 다 왔는데요. 뷰가 정말 멋있고 힘들지도 않고 근데 오히려 너무 예쁘니까 쉬어가는 시간이 많아서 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계속 가볼게요.
저는 이렇게 정상 부근에서 시야가 탁 트여서 주변에 다른 산들이 보일 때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산이었어요. 드디어 계방산 정상!
자, 드디어 계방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정상석은 사람이 조금 많아서 여기서 찍고 있는데 저 뒤로 설악산이 보이는데 오늘 시야가 너무 좋아가지고 설악산이 저 끝까지 완전 확 보입니다. 여기까지 소요 시간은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사실 그 정도 코스는 아닌데 엄청 예뻐서 계속 멈춰서 사진을 찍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렸어요.
이 앞에 설악산이, 오! 쪽에 설악산이 보인다.
이렇게 시야가 탁 트인 날 계방산 정상에 온 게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진짜 오 년 동안 그래도 많은 산들을 다녔는데 여기가 진짜 역대급 일 위라고 뽑을 수 있을 정도의 view예요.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view가 너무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완전 강추. 제가 만들었어요. 내려올 때 되니까 상고대가 다 녹아서 이제는 볼 수가 없고 저 끝에만 이렇게 남아있어요.
혹시 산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최대한 일찍 등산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하산할 때 되니까 눈이 다 녹아버렸더라고요. 하산할 때 되니 당이 떨어져서 아까 남겨둔 통대추 클라스를 먹었어요. 중간중간 힘들 때마다 당을 채워주면 좀 더 에너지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통대추라 속이 편한 것도 좋았어요.
눈이 녹으니까 너무 위험해서 지금 조심조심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산행을 하면서 제일 위험한 산은 눈 온 산도 아니고 비 오는 산도 아니고 높은 산도 아니고 눈이 쌓였는데 녹고 있는 산이 제일 위험하다고 느꼈어요. 진짜 많이 미끄럽고 약간 샤베트 같은 제형처럼 돼 있어서 이게 아이젠을 껴도 슉슉 내려가서 지금 진짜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완전 무슨 봄이에요. 너무 날씨가 막 너무 좋고 겨울에 이런 기분을 느끼는 게 참 이상할 정도인 것 같아요.
하산할 때 되니 완전 다른 산 같지 않나요?
으악! 오늘 제 신발 첫 개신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 것이니 넌 잘하고 있다. 으악.
자, 드디어 하산 완료! 하산은 정상에서부터 약 한 시간 사십 분 소요됐어요.
자, 저는 이렇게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습니다. 오늘 등산 총 소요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너무 예쁜 곳이 많아서 사진을 <laughs> 너무 오래 찍어서 좀 소요 시간이 많이 길어졌어요. 근데 여기 되게 길도 편하고 간단하게 오르기 좋은 산인 것 같아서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하산 후 근처 맛집인 메밀꽃 필 무렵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메밀전병과 비빔막국수, 감자만두도 주문했습니다. 빠질 수 없는 막걸리. 먹방 시작!
음, 면이 다르긴 하네. 음, 전병 맛있는데? 슴슴한데 부드러워.
전병에 대한 후기는 별로 안 좋았는데 제가 막상 먹어보니까 전병이 제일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역시 사람 입맛은 다 다른가 봐요. 감자만두도 한 입.
뭔가 막 특별한 맛들은 아닌데 속이 편하고 언젠가 생각날 그런 맛.
개인적으로 탄산이 든 막걸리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메밀 막걸리는 좀 탄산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등산 후에 허기진 상태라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은 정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